네, 안녕하세요. 럭키아빠입니다. 십일월 십이일 금요일 아침에 공모주 일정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공모주 일정은 알비더블유와 마인즈랩의 청약 이 일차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옵트롭의 환불일, 그리고 뒤에 디어유와 비트나인의 매도금 입금이 될 일정이 있습니다. 자, 하나씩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비더블유의 청약 이 일차, 네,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어, 일 일차까지 벌써 일조가 넘는, 네, 금액이 청약에 몰렸습니다. 네, 어, 일 일차까지 청약 계좌 수는 십칠만 계좌가 참여를 했고요. 네, 경쟁률은 삼백사십이 대 일을 네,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례로는 육백팔십 대 일이겠죠. 자, 일단은 오늘 이 일차에 아무래도 비례 청약자가 많이 몰릴 텐데, 어, 오늘 경쟁률이 많이 오를 것으로 이제 보이고, 네, 또 기대가 또 되고 있습니다. 어, 저도 비례 청약까지 하려고는 했지만 경쟁률이 높아질 경우에는 천오백 대 일, 네, 비례로는 삼천 대 일에 넘어설 경우에는 균등 청약만 참여할 예정입니다. 비례 청약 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제 환불일이 사 일이시니까 꼭, 어, 레버리지 있으실 경우 이자 계산하시고 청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마인즈랩입니다. 네, 어, 아, 앞에 있던 알비더블유와 동시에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일 일차의 결과는, 네, 증거금은 그렇게 크지 않게, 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알비더블유로 많이 몰린, 네, 모습이고요. 어, 의무 확약이 좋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사업 내용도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청약을 아예 하진 않, 어, 제외하지는 않을 거고요. 균등 청약, 균등 청약 정도만, 네, 참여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예상 배정 주식수 계산기를, 네, 두 종목 함께 계산해서 첨부를 했습니다. 레버리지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네, 꼭 한번 하려, 확인하시고, 네, 청약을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일정은 바이옵트롭의 환불일입니다. 네, 수요 예측 결과 좋지 않았지만 저도 일단 균등 청약만 참여를 했었고요. 네, 환불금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 일정은 디어유와, 네, 비트나인에 대한 매도금 정리입니다. 어, 디어유는, 네, 상장일날 따삭을 세 번을 만들었다가 살짝 깨주었지만 이 일차에 고점을, 네, 만들어 주었습니다. 뭐 상장일에 매도를 하셔서 아쉬울 수도 있으시겠지만은 아쉬워하지 마시고, 네, 오늘 수익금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한투에서 청약이 진행되었으니까, 네, 확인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비트나인입니다. 네, 비트나인은 이제 하나에서 진행이 되었고요. 네, 어, 디어유와는 반대로 이 일차까지 흘러내리는 모습이었었습니다. 상장일날 오히려, 네, 매도를 안 했더라고 하면은, 네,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었겠죠. 네, 여기까지 수익 잘 챙기시고요. 네, 어, 바쁘고 정신없는 어찌 보면은 한 주가 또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시고, 어, 모두, 모두 다 일상 또 잘 마무리 하시고요. 다음 주 삼 주 차에는 어, 상장 일정만 있을 예정이라서, 어, 그렇게 좀 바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은 저도 스스로 제 재정비하는 한 주를 해볼 예정이고요. 어, 모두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제 럭키아빠의 블로그와 유튜브, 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